여기 연인이 오지 않을까요? 사람들이 안 보이네. 어디 있을까?
오케이. 네. 아니, <laughs> 아, 진짜. 아, 아니, 재단에 몸빵 하신다고, 알킬 연타한다고,
아니 강현님. <laughs> 아니 잠시만 매아오님. 제가 말 좀 합시다.
네, 네.
강현님.
네.
1억입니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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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키를
정말 1억입니까? 왜 쏘셨어요?
상대 2.
누르라 했거든요? 아니, 근데 갑자기 시체가 운반이 되는데? <laughs>
아니, 이게 뭔 상황이냐면, 그러니까 재단에 우리 두 명 있는 것 같다고,
저 광대예요?
하느님이 몸빵 하신다고 들어가셨거든요. 근데 들어가자마자 죽으셔가지고, <laughs> 제가 신고를 한 거예요.
강현님!
아니,
아, 시체 운반을 하고 계셨구나.
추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?
저 매아오님 달게요. 매아오님 오리에요. 수고.
누구부터 달아요?
배트맨,
매아오님부터 달아요.
최강현님부터 달면 돼요.
저 배트맨님 나왔는데.
저요?
저 매아오님 달았는데.
그래서 배트맨님이 그거라는 거죠?
저 달려고요?
시청 먼저.
강현님부터 달았어요.
왜요?
어?
그러니까 강현님이랑 배트맨님 둘 다 오리예요.
아, 전 진짜 한 거 하나도
어?
아,
없는데요?
아닌데, 아닌데. 아닌데, 매아오님인데.
헐, 이건 좀 마상인데?
아니, <laughs> 아니, 저를 왜 달아요?
아니, 뭐래요?
<laughs>
와,
뭐 하세요?
아니, 제가
아,
거기 분들 집중 안 하고.
신고자인데 뭐 하시는 거예요?
최강현님을 달아야 합니다.
아니, 왜 집중 안 해요?
레전드.
아니,
왜 하필이면 나 혼자야? 왜 나,
안녕. 어? 아, 뭐야. 아, 오케이. 공주 와봐. 공주 와봐.
한 번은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? 일단 시체는 뭐 소세고, 아니 도서실이고 갑시다. 일단 차강형님부터 차강형님이 써셨고 그쪽으로 표를 봅시다.
아, 저 먼저 가요.
아, 먼저 가.
아니, 왜? <laughs> 아, 아, 저 한 번만 봐주세요.
아니, 강현님 뭐 하세요?
주황님 먼저 가죠.
강현님부터 갑시다 우리.
최강현님부터 가는 겁니다.
아니, 아니, 왜요?
거희분들 집중하십시오.
네, 저도 강현님 달게요.
아, 왜 나 <laughs> 먼저. 아니, 주황님, 1억 있어요?
네, 이러기 있어요. 저리 가세요. 이제 우리 다신 팀하지 맙시다.
와, 와,
원빙고.
다신 팀하지 맙시다.
저기요. 아, 진짜 님 때문에.
예?
아, 이게 뭐.
하이루.
맞지?
와, 진짜 안 보인다.
네, 접니다. 불만 있나? 불만 있나? 그리고 저 아는 중직 있는데 말하고 갈까요? 그 시체 먹는 놈 제가 알아요. 뭐 안 궁금하면 말고 갑니다. 호빵님 화이팅해요. 죄송해요. 어쩔 수가 없었어요.
네, 화이팅 하겠습니다.
암살자 화이팅!
그럼 공주님은 아까 따라갔으니까 저분은 우리가 될 수가 없고, 우리가 누구지? 대순이 누구지?
우리요?
엄마, 엄마 하지 마.
제가 썰었어요. 아까 배트맨님이 대수리를 말하고 간 것 같기도 하고 회아님도 의심하시길래 거의 칼직인데 한번 썰어봤어요.
저는 달고 싶어요. 이거 굳이
걸요?
예, 저도 달고 싶은데.
우리 말을 들어서 호빵님을 굳이 썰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해서.
그러니까.
잠깐만, 백만년님이 배트맨님 말고 또 다른 분이 의심했다 했잖아요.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?
뭔 소리예요?
그러니까 코코님.
그러니까 배트맨님 말고 한 번 더 의심했다 했잖아요.
아, 제가 배트맨님 말 듣고 호빵님한테 오리냐고 물어봤는데요.
네, 그냥 그런 거잖아요. 그냥 코코님 달아보고 싶어요.
어,
이거 송골매 판이기도 하고 싸운 이유가 솔직히 납득이 안 돼서 본인 의심으로도 아니고 우리가 얘기한 걸 가지고 님들은
음.
중식으로 생각했는데.
소신하세요.
일단 저 병사예요. 찍을게요.
시원시원하시다. 케이스 1 오리승, 케이스 2 대수리승, 케이스 3.
왜요, 왜요?
미안해요.
아, 이거 그 T자 쪽인데 누구 앞에 지나간 그 앞에 있었었는데 누구였지? 뭔 색이었지? 초록색 쪽이었거든요.
옌님, 제가 T자에서 불 켜고 있는데 T자 왼쪽에 시체가 있다고요?
캐거씨였나? 네네네. 네, 바로 왼쪽에.
근데 그거
네.
그 앞에 한 번 더 있었거든요. 그 복도 앞쪽에.
그니까 전데 저요, 저.
누구야?
오니까 보였었어요, 딱.
저는 T자에서 불 켜고 있었어가지고.
근데 저는 저 오니까 그냥 옌님이 시체 신고하신 걸로 봤거든요.
T자가 실험실 아래예요.
네, 실험실 아래.
저는 11시 쪽 가려고 올라가려다가 보니까 딱 가는 길에 있어가지고
근데
불 꺼졌길래 알 연타하면서 갔거든요.
캐거학개론은 아까 채팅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두 명 잡았다라고 먼저 채팅 쳐드렸고 마오님이랑 같이 배트맨님이랑 최경현님 잡아드린 거라서.
아, 네네.
왈왕님하고 지성우님 어디에요?
그럼 누가 잡은 거지?
왈왈 재단, 지성훈님 강당.
강당에 있을 때 저번에 강당 미션하고 창고 통해서 가신 거라 시간이 안 될 겁니다, 말하님은.
그냥 재단까지 간 거면 T자도 가능한데 성우님은 왜 확실히 빼주시는 거예요?
아니요, 그니까 불 꺼지기 당시에 강당에서 막 출발하셔서 아무리 멀리 가봐야 강당 위로는 안 가져요, 시간상.
그러니까 와랑님 본인이 지금 재단이라고 하셨잖아요.
네,
재단까지 간 거면 T자도 가능한 거예요. 잖아요, 성우님.
아, 그게, 그니까 그게 가능했으면 저분이 써는 거를 여러분이 봐야 돼요.
시아플인지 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저는 그냥 웬님이 저 오니까 신고하시는 걸로 보긴 했거든요. 아니면 우리 두 명 잡았으니까 그냥 한 턴 더 보실래요?
그래도 되고요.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암살자가 살아있는 것 같진 않아서. 큐아님 어디에요?
저요. 제가 썰었어요.
큐아님 어디에요? 큐아님?
저 보일러실에 있어요.
보일러실이고. 그 왈와님 갑자기 재단 일했다가 갑자기 제가 썰었다고 하면은 무조건 도도새니까 전 그냥 건너뛰기 하고 오리
응? 저 보일러,
옛님,
잡아드릴게요.
아니, 벌써 그 시합을 된다고?
재단이라.
썰고,
한 턴 더 가봐.
재단.
<laughs> 썰고 재단까지 올 시간이 안 될 텐데.
재단.
발이 되게 빠르시네요. 혹시 투명?
우리가 눈치가 빠른 사람인가? 재단 가봅시다.
이거 옛님이에요.
11, 8,
옛님, 옛님, 옛님.
옌님이에요?
네.
대수리 뭐해? 빨리 와.
이거 옛님.
아, 저 그냥 건띠 할게요.
네?
와랑님 중직이잖아요. 중직이 하는 말 들을 생각 없어요.
근데 큐아님 나가셔서 건너뛰기 3개 나올 거예요.
와랑님, 도도새 조용히 하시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.
도도새 맞구나. 재단 가서 저 사람 썰어줄 사람. 공주님을 배신 때릴까요? 아니면 승리 줄까요? 공주님 승리 한번 주겠습니다. 재단 와요. 아, 어디 있을까?
저
알아서 썰 테니까 죽지 마요. 빨리 오셈.
나 하나 먹어서 어차피 못 이겨.
하나밖에 못 먹었다고요?
얘님 왼쪽인데?
이거 어디 하는 건가요? 어떻게 해야 되나요?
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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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아니, 오지 마요, 얘님.
안돼. 이거 먹으면 안 돼. 이거 먹어 이거 먹어.
무서워요.
우리 아닌데?
먹어 먹어.
저 죽여요.
많이 주지 못해 미안해요.
날 죽이고 끝내.
공주님 제가 진짜 이겨드리려고 했는데.
저 어차피 세 개밖에 못 먹었어요.
아니 왜 이렇게 종을 치는 거야? 그 T자 왼쪽하고 그 역T자 먹었으면 이겼을 텐데 아쉽네요.
진짜 미치겠어.
저는 진짜 노력했습니다. 고생했어요.
그러면 그냥 도망가야 돼요.
아,
아니면 묻히던가.
와, 대박.
아, 대머리술이랑. Oh my god.
저 대슬이라. 아니, 밥을 못 먹어서 너무 속상해서 그냥 송골승 줬어요.
알로.
감사합니다.
아니, 열심히 그거 하고 있었는데, 그 뭐야. 비둘기 감염하고 있었는데.
음.
찐막해야겠다. 하고 싶네 또.
뭐 아무튼 아 저는 그거 근데 진짜로 공주님 승 도중에 말씀드렸지만 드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종이 쳐지고 T자 왼쪽을 옛님이 신고를 하고 아쉽긴 하네요. 깨비루. 뭐 아무튼 캐리.